사랑.
이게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고, 사랑해가.
왜?
아예 우리나라 말에는 원래 이런 말이 없었어.
그럼.
I love you를 번역하다 보니까 이 말이 생긴 거야.
진짜?
그래. 당신 옛날에 우리 고전에 봐라. 사랑한다는 말, 그런 말 있었니?
그래서 나한테 사랑해.
그런 말 들어봤니? 엄마, 아버지, 할아버지, 할머니들한테? 없었어, 우리나라 말에는. 없던 말이 I love you 서양 그 말을 하도 많이 하니까 저 말이 뭔 말인가 해가지고 우리말로 비슷하게 하나 만든 게 사랑해야.
그래서 나 사랑해, 안 사랑해?
사랑합니다.
아야! 아야! 왜 이마,
이제 그만 까불어. 좀 약 두 번 먹더니 살아났네, 이제.
여보, 나한테 안 듣고 싶어?
그만해, 이제. 당신은 하지도 않잖아. 막말로 말해서.
<laughs> 그 듣고 싶어?
안 듣고 싶어.
듣고 싶지?
듣는 순간 가식이 느껴져.
왜?
그런 말은 우리나라 말이 아니니까.